어휴, 힘이. 자, 버징 웜이네요. 정확하게 훅 세팅했습니다. 안동호가 1년에 한 번 정도 굉장히 호황을 맞을 때가 있는데, 그때가 이제 오름수위 때죠. 작년에도 굉장히 호황을 보았는데, 근데 지금 오름수위를 예상하고 왔는데 사실은 차츰차츰 올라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을 때보다 한 7m 정도 불었는데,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물이 콸콸 들어오는 그런 샘물 유입구만 찾으면은 굉장히 마릿수로 많이 낚을 것 같은데, 오늘 오후에 잠깐 그런 샘물 들어오는 포인트에 가서 topwater라든지 버징 웜, 또 부유물이 있으면은 러버 지그라든지 이런 종류의 루어를 써서 한번 재밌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기가 상류 부분인데 녹조들이 너무 많이 퍼져 있다. 자, 일단 buzzbait로 세팅을 해서 좀 빠르게, 시간이 오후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여기는 저쪽 왼쪽 저쪽이 이제 물이 들어오는 유입구인데, 물이 많이 들어오면은 소리가 나거든요. 칼칼칼칼 소리가 나는데 지금 소리가 <laughs> 나지 않는 거 보니까 물이 지금 거의 끊겼지 싶네요. 비가 조금 더 많이 왔으면은 저 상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을 맞이할 건데, 그럴 거라고 예상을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생각보다가 비가 안동 쪽으로 많이 오지 않아 가지고 전체적인 수위는 불었는데 샘물 들어온 데가 거의 끊겼는 것 같습니다. 빨리 패턴을 잡아 가지고 저쪽에 자세히 들어보니까 물 들어온 소리가 조금씩 나네요. 지금 커버가 육초들이 굉장히 밀생돼 가지고 지금 공략할 수 있는 체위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러그 종류로 한번 깊숙하게 넣어 가지고 안쪽에 지금 들어와 있을지 모르는 그런 배스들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물이 졸졸 흘러들기는 흘러든다. 오, 맞습니다. 아이고, 이놈 소리도 없이 그냥 쭉 물고 들어가네요. 물이 흘러 들어오고 있다는 그 멘트 할 찰나에 그냥 쭉 아우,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는데, 이야, 저 배스가 개구리를 물고 나옵니다. 플러그를 그냥 소리도 없이 울컹하고 그냥 들어가네요. 아유, 역시 안동 배스라서 힘이, 와싸. <laughs> 역시 안동 배스네요. 자, 첫 배스를 지금 개구리로 한 마리 했습니다. 보통은 벅하고 파열음이 들리는데 그 파열음도 없이 그냥 울렁하고 먹어 들어갔네요. 어이, 손맛 좋습니다. 사이즈가 한 47, 8 정도 되는데 역시 안동 배스들이 힘이 좋은 게 이 정도 사이즈만 돼도 당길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끝까지 캐스팅을 하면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물이 들어오는 끝에 딱 있네. 끝에. 물네. 자세히 보지 않았으면 물은지도 몰랐을 겁니다. 더 이상 입질이 없네.
매미 소리가 막 잡네, 잡아 사람을. 어휴, 비 떨어진다. 물의 칼라가 그냥 파란 잉크야, 잉크. 사실은 녹조가 껴서 그렇지 좀 흐린 편이 더 낫거든요. 너무 맑아버리면은 한두 마리를 낚아버리면은 안에 있던 고기들이 다 빠져나와 버리기 때문에 저 안쪽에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지금 상류에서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자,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수로 폭이 좁으니까 캐스팅 거리가 되질 않습니다. 아마 고기가 이 안쪽에 있을 것 같은데. 왔습니다. 으차. 역시 생각한 대로 물 떨어진 쪽이 있네요. 으아차. 오, 힘쓰는 거 봐. 야. 으차. 높으니까 끄적 올리지 못하겠네요. 으차. 안 돼, 안 돼. 자, 두 번째입니다. <laughs> 버징웜으로. 아, 이런 맛에 커버 낚시라는 거죠. 마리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온 것 같진 않는데 지금 입질 몇 번 만에 지금 한번 제대로 혹샷됐네요. 아, 손맛 좋습니다. 이번엔 버징 개구리를 한 마리 더 낚아 보겠습니다. 제 생각 몇 마리가 더 있을 것 같네요. 입질을 두세 번 받았는데 한 마리는 아닌 것 같고 조금 더 부드럽고 작은 놈으로 던져가지고.
벌써 발소리 난다고 이게 빠져버렸나. 아유, 완전히 위에 지금 타고 있네요. 도보로 하니까 애들이 지금 pressure를 받고 뒤로 저 빠져 있네요. 저 배 쪽으로 다시 가서 너브직으로 한번 몇 번 탐색을 해보고 다시 다른 장소로 옮겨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이건 작다. 작은 놈은 엄청 라이징을 크게 하네요. 옆에 수초 사이드에 딱 붙어 있다가 떨어지고 나서 바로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자, 들어서 올리려 그랬는데 아마 입 쪽에 살짝 걸쳐 있는 듯 하네요. 그냥 그대로 빠져버렸습니다. 입에 완전히 넣지를 못하고 딱 옆에 사이드에. 자, 더 이상 입질이 없네요. 다음 걸로 한번 옮겨 가지고 이 유사한 지형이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데, 안동이 워낙 저수위로 있다가 이렇게 물이 수위가 한 7m 정도 불어 올랐는데도 지금 수위가 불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예년 같으면은 143m에서 5m 그 정도가 돼야 되는데 지금 140m니까 앞으로 한 4, 5m 정도만 더 불어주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이거 빠져버렸네. 충분히 시간을 두고 쳤는데도. 아, 요번에 사이즈가 좀 좋았는데. 아, 역시 깊숙하게 안쪽에 있습니다. 아이고, 또 빠졌어. <laughs> 우와. <laughs> 그냥 쳐내버리네요. 오, 왔습니다. 아, 요런 놈이. <laughs> 야, 이 큰 놈 물고 나오네. 아, 자, 크기가 한 37, 8 정도 되는 놈이 <laughs> 그러니까 자꾸 훅셋이 안 되네요. 그래도 이 사이즈는 작아도 영양 상태도 좋고 힘은 아주 좋습니다. 골은 짧아도 여기도 지금 물이 나오고, 거기가 물이 나오는 쪽으로 지금 다 몰려 있습니다. 밑에 먼저 잠겨 있던 수초들이, 육초들이 다 썩으니까 그쪽 뒷선으로는 없고 좀 샘물 나온 쪽으로 물었습니다. 자, 생각한 대로 짧은 고리라도 물이 나오니까 거기가 있네요. 어휴, 사이즈는 크진 않는데 이놈들이 힘은 아이고 엄청나게 쓰네요. 어우, <laughs> 들라고 했는데, 어차. 자, 이 맛으로 이제 오름수위에 커버 낚시를 하는 건데, 좀 생각만큼 폭발적이진 않고 한 골에 한두 마리씩은 꼭 들어있네요. 자, 색깔도 이쁘고 영양 상태도 좋네요.
됐습니다. 자, 확실히 이제 개구리로 계속 빠지다가 웜으로 교체하니까 훅 샷이 정확하게 되네요. 똑같은 사이즈네. 자, 안동호 배스입니다. 버징 웜으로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이놈은 조금 고생을 했네요. 옆에서 찢어지고 한 거 보니까. 떨어지자마자 바로 <laughs> 입질하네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아우, 다 그만하네요. 전부 크기가 똑같네요. 요건 그 중에서 또 조금 더 작습니다. 자, 안쪽에 지금 부유물들이 덮여 있는 데가 있는데 저까지 캐스팅만 되면은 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캐스팅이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억지로 날아갔네요. 맞습니다. 아유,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자, 역시 생각한 대로 그 부유물 끝에서 입질을 바로 하네요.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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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어휴, 힘이. 어휴, 이놈은 그나마 크기가 조금 좋습니다. 자, 어휴, 팔 아파. 한 47 정도, 6 정도, 그 정도 되겠는데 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제 안동에 도착해서 오후에 잠깐 해봤는데 상황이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닌데 사이즈가 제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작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좀 일찍, 지금 6시 정도 됐는데 일찍 어제하고 마찬가지 패턴이 새물 들어오는 쪽으로 고기들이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쪽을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제 버징 웜이라든지 플러그, 그 다음에 그래도 계속 사이즈가 <laughs> 작으면은 오늘은 이제 비장의 무기로 굉장히 큰 빅 베이트도 준비해 왔거든요. 그런 빅 베이트로 한번 큰 사이즈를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떨어질라 그러는데 여름에 굉장히 덥다가 아침에 지금 안동이 굉장히 이제 산 쪽에 위치하는데 아침에 조금 춥네요. 맞습니다. 자, 아이고, 라인이 <laughs> 팁을 감았네. 고기는 지금 달려 있는데 합사를 사용하다 보니까 라인이 자꾸 감기네요. 사이즈가 크진 않는데, 아, 첫 뺐습니다. <laughs> 첫 배스 치고 너무 작죠? 안동에 이런 사이즈들이 거의 잘 없는데 어제부터 <laughs> 이거보다 조금 큰 놈들이 자꾸 낚이네요. 고기가 저 안쪽에 여기 있는 것 같네요. 우와, 왔습니다. 이놈은 덮치는 게 완전 <laughs> 사자처럼 덮치네. 우와, 자, 야, 힘쓰는 거 봐. 우, 밑에 육초들이 많으니까. 아, 야, 힘을 정말 많이 쓰네요. 아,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지. 자, 플러그입니다. 버징 플러그로 한 마리 했습니다. 한 45 정도 되는데, 아, 힘을 무지 쓰네요. 아우, 힘들어. 왔습니다. 야, 이놈은 놓치면 안 된다. 으쌰. 우와, 공격하는 게 굉장히 힘차게 공격하네요. 오우, 사이즈 좋다, 이놈. 아우, 정확하게 훅 됐네. 새까만 게. 어휴, 이 힘쓰는가 봐. 부실이 힘쓰듯이 쓰네. 자, 그만, 그만. 야, 이틀 동안 낚은 중에서 그나마 씨알이 좀 좋은 놈이네요. 새까만 게. 아, 힘 좋다 이놈. 자, 버징 웜이네요. 정확하게 훅 세트했습니다. 이 버징 웜으로 수초 안에서 콱 밖에 있던 놈이 나와서 그냥 점프하듯이 와서 때리네요. 손맛 좋습니다. 어휴, 왔어. 자, 아이고, 이 사이즈가 아닌데. <laughs> 라인 잡는 게 굉장히 컸는데. 아이씨, 작아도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버징 웜으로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아, 큰 놈들은 다 어디 가고 안동배스들이 이런 사이즈가 잘 없는데, 아, 전부 이런 사이즈만 낚이네요. 안동 오름수위 때 와서 50이 넘는 그런 엉크급을 못 보는 게, 아, 라인 터져버렸습니다.